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이런 기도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그 차이를 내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고 일하고 어, 공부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갑니다. 아, 그러나 어, 그런 것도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기도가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차이를 만들어, 만들어낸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또는 우리의 필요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이 우리의 지경을 넓히는 실제적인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또 우리의 노력으로 쌓아 올린 것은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것들, 그것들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 안 해도 주시는 것이 있고 기도해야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기를 마시는데 우리는 기도하고 공기를 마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에게 누구에게나 주시는 은혜입니다. 햇빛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해야만 햇빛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이건 기도하지 않아도 누구에게나 주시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다 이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식주, 우리의 먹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자녀들 학비 때문에 걱정합니다. 여러분, 그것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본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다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것이 있고 기도 안 해도 주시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야만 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기도해야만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희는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가 병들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병원에 가서 병원 의사들이 하는 말, 뭐 이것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말만 우리는 듣고 이것을 운명처럼 받아들이고 살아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것, 이것은 엑스트라 워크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고 성령의 능력이 저절로 우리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깨어있도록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냥 내 육신의 감각과 내 육신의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바람이 부는 대로 파도가 치는 대로 여러분, 우리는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지를 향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것이 있고 기도 안 해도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들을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얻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왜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방관자가 아니라 책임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집에 갔습니다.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아무거나 주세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무책임한 거 아닙니까? 아무거나 주세요. 내 인생을 상대방의 손에 맡겨놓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무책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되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어떻게 하든지 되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내 인생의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어디를 가야겠다, 무엇을 해야겠다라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를 들면은 엄마가 저녁을 준비합니다. 너 무엇을 먹고 싶니? 그냥 엄마가 준비된 대로 음식을 줄 때도 있지만 자녀가 엄마 나 오늘 저녁에 이거 먹고 싶어요. 여러분, 똑같은 저녁도 엄마가 알아서 주시는 것과 내가 이거 먹고 싶어요 라고 메뉴를 정하고 엄마에게 부탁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건 우리의 인생을 personalize 하는 것입니다. 내 개인의 취향과 내 입맛에 따라서 내가 먹고 싶은 것, 내가 여러분 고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막내 권토하는 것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말을 할 때, 어, 그래? 너 그거 하고 싶구나. 여러분, 그거 시켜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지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그리고 문을 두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냥 하나님 알아서 주세요. 저는 되는 대로 인생을 살겠습니다. 뭐 생각하고 이런 거 귀찮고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인생을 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이나 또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사는 것, 여러분, 이것은 똑같이 이십사 시간을 살고 똑같은 시간을 보내지만 그러나 거기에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은 사람의 삶의 질은 다른 것입니다. 삶의 양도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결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게으르다는 단점이 있고, 또 실력이 없다는 단점도 있고, 성격상의 단점도 있고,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해져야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얻고 우리의 지경을 넓혀가면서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그리고 문을 두드리십시오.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하게 말하십시오. 음.
여러분, 그래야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장에는 엄청나게 많은 돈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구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가 어떤 모습으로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냥 주일학교에 대해서 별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되는 대로 주일학교가 흘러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가 이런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사가 이 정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사가 이 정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교사해야 되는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교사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학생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우리 시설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기도를 해보십시오. 왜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지 못할까요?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요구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학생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다못해 우리가 먹는 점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주는 대로 먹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얼마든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만 조금 하면은 얼마든지 바뀌어질 수 있는데 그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참고 있는 것입니다. 속으로 불평하면서 그냥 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발전이 없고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어제와 오늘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왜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이라도 너희가 구하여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가 기도하라고 하시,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우리는 그 받은 걸 가지고 기뻐하고 좋아하고 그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에게 선물을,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주고 원하는 걸 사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엄마 고마워하고 그것 가지고 놀다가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팽개치고 다른 것을 찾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 내가 엄마 아빠에게 이야기하면 엄마 아빠가 내가 원하는 것을 해 주시는 거구나. 아, 엄마 아빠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 것이구나. 정말 저분이 나의 엄마 아빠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는 더 확실하게 믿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별로 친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심을, 내가 원하는 것을 응답해 주심으로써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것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것이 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내가 확실하게 알 때 여러분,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담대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날 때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고아처럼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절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면 아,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내가 어려울 때마다 구할 수 있는 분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목적은 단순히 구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데 있습니다. 기도의 또 다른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십니다. 더 풍성히 얻게 하시는데 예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나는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양들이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풍성한 삶, 이것은 우리의 욕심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더 풍성한 삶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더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쓰고 베풀고 나누어 주고, 여러분, 누구 한 사람 밥 한 끼 사줄 경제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쓰고 베풀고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도 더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왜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 천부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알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하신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이 풍성하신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돌봐주시는지, 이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먹고 살기 위해서만 살지 마십시오. 먹고 쓸 만큼, 먹고 살 정도만큼만 있으면 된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쓰고 베풀고 나누어 주는 사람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즐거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일할 때 생각해 보시면 내가 휴일날 일하면 두 배를 받습니다. 일하는 기쁨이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 여러분, 내가 삼십 분 기도하고 한 시간 기도하고 두 시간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하는 기쁨이 있습니다. 내가 구하는 만큼 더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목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시작, 내 필요에 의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더 넓은 데로, 더 깊은 곳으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런 기도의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쿠퍼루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은혜 주시고자, 저희들에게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고자 구하라, 찾아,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만, 우리의 노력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먹고 사는 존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이 더 풍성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서 생수가 흘러 넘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소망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쿠퍼루교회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아버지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이 돈 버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이 일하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기도가 취미생활이 아니라 아버지 기도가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 실제적인 노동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일하듯 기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에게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이 연약한 우리 아이들을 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명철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학교에 이제 처음 들어가서 적응하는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 첫 한 주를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어, 우리 돌아오는 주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말씀을 준비하는 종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교회가 이제 모세 프로젝트 또 세 번째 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비전을 새롭게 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더 풍성한 은혜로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학교 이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마음 가운데 소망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또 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어, 여러분 오늘 저녁 어, 그리고 내일 오전 어, 시드니 신학대학 개강 수련회가 있습니다. 제가 이틀 동안 말씀을 증거하게 되는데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지역사회에 하나님의 교회들이 정말 어, 생명을 구원하는, 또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그런 놀라운 교회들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주일 오후에 사무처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처리회가 단순히 우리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들을 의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비전을 새롭게 하는, 그래서 어, 이 모세 프로젝트 삼 년차 향해서 우리 힘차게 나아가는 그러한 비전 출정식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시드니 신학대학 또 세워주시고 또 그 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가르치는 교수님들이나 학생들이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또 열심히 주어진 사명들을 각자의 위치에서 잘 감당하는 아버지 그런 복된 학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사회의 모든 교회들을 세우는 그러한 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돌아오는 주일 아버지 사무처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모세 프로젝트 삼 년차를 맞이해서 비전을 새롭게 하고 아버지 힘차게 나아가는 아버지 그러한, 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일 사무처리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준비합니다. 말씀 가운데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의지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